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사람의 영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아는가? 십일 절은 사람이 그의 영에 의해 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직관적으로 알고 계신 것을 우리의 영에 계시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전능하신 영이시기 때문에 이 지저분하거나 당신이 저 가시, 가시지 못할 때는 오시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분을, 그분이 오실 수 있는 밭과 모양과 상을 차려놔야 그분이 오시는 거예요. 모셔, 모셔 오실 수 있는 형태가 모양새가 돼야 모셔서 그분이 모실 수 있도록 만드시고 그 다음에 그분이 좌정하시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교회 가서 남 앞에서 헌금이나 많이 하고 뭐 좀 어려운 사람 도와, 도와주고 뭐 남보다 좀 훌, 이, 저 육신의 관점, 인간적인 관점에서 훌륭한 삶 사는 정도로 살자고 신앙생활 한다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신앙생활에 대해서 관점을 이 저, 저 정의를 다시 정의를 하셔야, 정의를 내리셔야 돼. 절대 저는, 저는 그런 관점에서 신앙생활 하지 않습니다. 왜냐? 왜 그러냐? 십칠 년, 이제 십칠 년 됐으니까 십칠 년 전에는 저도 그런 삶을, 그런 신-, 신앙생활을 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교통하고 교제하면서 이제, 이제 분별해 주시고 깨닫고 알게 해 주시면서 분명히 안 것은 그런 생활은 그건 죽는 생활이고 그건 소용없는 생활이라는 걸 명쾌히 알기 때문에 그거는 저는 절대 부정하는 것입니다. 이 방송이 그걸 부정하는 방송이라고 해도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직관적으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직-, 우리의 직관이 열려야지만 우리 성령님께서는 지금 계속 말씀하잖아요. 직관이라는 그 기관으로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오신다고 계시하시고 알려주시고 거기서 교제하신다고 계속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 직관이라는 것을 어떻게 하든지 간에 우리가 쟁탈을 해서 다 우리 안에 모셔드려서 성령님이 오실 수 있는 이 그 비행기가 활주로 없이 내릴 수 있습니까? 활주로가 있어야 내리는 것처럼 성령님이 임하실 수 있는 자리가 직관이라니까 직관이 열리는 데까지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무슨 뭐, 성, 뭐, 저 거듭난, 거듭난 체험이나 해서 뭐, 아, 이만하면 됐지 하고 거기서 안주하는 게 아닙니다. 거듭난 거는 이제 시작하는 것이라고 봐도 시작하는 겁니다. 시작. 시작하는 상태인데 무슨 뭐, 뭐 다 얻은 것처럼 생각하시는 그런 방언기도나 그냥 맨날 방언기도만 하고 그냥 그 모양 그 상태로 삶의 상태나 삶의 모양은 엉망으로 살면 되겠습니까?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 우리가 사람이 무슨 재주로 그 삶을 고치고 사, 사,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까? 못 고칩니다. 자기 자신은. 또 다른 사람이 또 남, 남을 고칠 수 있느냐? 내가 또 남을 고칠 수 있느냐? 절대 못 고칩니다. 사람은 사람을 못 고칩니다. 사람 고칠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성령님밖에는 못 고칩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으로부터 직접 지도인들을 받고 성령님으로부터 책망을 직접 받아야지만 사람이 변화되면서 삶도 변화되고 이 태도도 변화되면서 그때부터 다른 사람이 볼 때 저 사람은 다른 사람과 달라 이런 소리를 듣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성령님이 지도인도하며 동행하는 삶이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뭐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내가 지금까지 해왔, 해왔던 경험이나 내가 알고 있는 뭐, 뭐 뭘로 그냥 내 모양대로 내, 내 뜻대로 살면 이만하면 됐지? 그거 아닙니다. 그거는 절대로 잘못된 이야기, 이야기라는 것, 잘못된 신앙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직관적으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관련된 문제를 계시하실 때 성령께서는 우리의 이성이나 그 밖의 다른 기관에 계시, 계시, 계시지 않고 반드시 우리의 영에 계시하십니다. 계시하지 않고 반드시 우리의 영에 계시하십니다. 이곳이 하나님의 사정은 물론 사람의 사정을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임을 하나님께서는 잘 알고 계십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모르시는 게 어디 있겠어요. 이성은 이런 것을 알 수 있는 장소가 아닙니다. 이성이 많은 문제를 생각하고 구상할 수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것만은 알 수 없습니다. 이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사람의 거듭난 영을 얼마나 높이 평가하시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거듭나기 전에 사람의 영은 죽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저 성령 세례 받아 거듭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여기 지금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시 말하면 거듭나지 않았, 안 했다. 이 사람은 다 죽었다. 이 소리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기성교회, 이 한국교회 성도님들 솔직히 한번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령의 세례 받으신 분들이 과연 얼마나 있습니까? 거듭나신 분이 과연 얼마나 있습니까? 없어요. 정말로 소수예요. 왜냐하면 교회 가보면 뻔히 알잖아요. 방언 못해보 일단 겉으로 드러나는 게 거듭나면 제일 저, 저 하나님께서 쉽게 주시고 기본처럼 주시는 게 방언 아니에요? 방언하는 사람이 어떤 교회는 거의 없는 교회도 수두룩해요. 물론 방언 못해도 거듭남 받을 수 있지요. 근데 사람의 관점으로 볼 때는 거듭난 모양이 그거예요.
그러면 거듭나지 않은 분들은 다 죽었다는 소린데, 죽어있다는 소린데, 아이고, 그러면 그 사람들은 볼 것도 없이 얘기할 것도 없어요. 문지방도 못 넘어온 사람이니까 뭐 무조건 그건 지옥 가는 사람들이죠, 다. 그런 사람 숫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대한민국 교회에. 이게 보통 심각한 일이, 보통 심각하게 생각해서 될까요? 이건 정말 뭐 자다가 벌떡 일어나셔야 됩니다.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이 목사님이 계시다면, 담임 목사님이 계시다면, 이건 정말로 심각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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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고 당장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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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담임 목사님들한테 맡겨주신 이 영들을, 위탁해 주신 이 영들을, 이, 이 심령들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를 고민하고 정말로 정말 떼굴떼굴 굴러가면서 하나님 앞에 무릎 엎드려 기도하지 않으면 되겠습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라니까요. 그저 그냥 남 하듯이 하는 대로 교회나 주일날이나 잘 지키고 수요일날 나오고 금요 철야나 나오고 예배 공예배나 잘 참석하면 아주 훌륭한 신앙인처럼, 신앙인 것처럼 그냥 일반적으로 교회 헌금이나 잘하고 그러면 그냥 더 훌륭한 신앙인이고요. 그 다음에 뭐 남한테 뭐 구제라도 좀 하고 그러면 뭐 더 더 더 훌륭한 신앙인인 것처럼 이런 상태로 이런 모양으로 계속 유지하면서도 아무 문제 없이 잘 돼, 잘 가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시면서 목회를 하신다면 위탁하신 하나님이 그, 그 목사님한테 물어보지 않으실까요? 너 내가, 내가 맡겨준 심령을 어떻게 했느냐고. 이걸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이 방송이 지금 현재요, 보통 말, 보통 말을 하는 방송이 아니에요, 이거. 이건 정말로, 정말로, 정말로 이런 방송 없다고, 없어요. 이런 방송 하는 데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로 심각하게 들으셔야 되고, 정말 정신 차려야 된다. 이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드는, 듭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에게 자기의 마음을 계시할 방도가 없었습니다. 죽어있는데 뭐 무슨 재주 있습니까? 하나님도 이건 재주가 없으신 거예요. 죽어있는 영에는. 아무리 두뇌가 명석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마음은 알지 못합니다. 당연하지요. 하나님께서 사람과 교제하는 것이나 사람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사람의 거듭난 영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이 소생될 요소가 없다면 하나님과 사람은 절망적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절망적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절대 같이 함께 될 수가 없어요. 함께 될 수 없다는 소리는 절망적으로 지옥 가는 거예요. 절망적으로. 절망적으로 천국을 못 가는 거예요. 절대적으로 지옥 가는 거예요. 절망적으로 천국을 못 가는 거고.
이거를, 이거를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깜짝 놀라는 계기를, 계기가 되어야지 될 것 같습니다. 안 하시면 어떡하시게? 그 많은 시간 동안 시간 들여 교회 다니고 그 많은 물질 들여 하나님한테 헌신했다고 자기 깐에는 그렇게 훌륭한 삶을 살았다고 훌륭한 신앙생활을 했다고 하는데 지금 오늘 말씀하시기로는 다 무효라고 그러잖아요. 다. 이거 그냥 계실 겁니까? 자다가 벌떡 일어나셔야 되는 일입니다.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즉 하나님과 사람은 오고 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영교에 필요한 첫 번째 단계는 사람의 영이 되살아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되살아난다 그러면, 한다는 표현은 다시 다른 관점으로 말하면 지금 잠자거나 죽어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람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문제를 결정할 권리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빨간 실우에 지나갈 수도 있고 안 지나갈 수도 있다니까요. 그것을 우리한테는 사람한테만 유일하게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사람한테만 유일하게 주신 정말 특권 중에 특권을 주신 거예요. 그걸 근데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내 맘대로 사는데 다 써먹고 있는 것이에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대로 성령님의 지도 인도하심대로 이 저 그 자유의지를 써먹으라고 주셨는데 우리는 지 좋은 대로 지 맘대로 쓰고자 하는 대로 다 써먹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뭐, 그 뭐 있어요. 하나님 뜻과 무관한 삶을 사는 거고, 하나님 뜻과 무관한 삶을 살면 뭐예요? 지옥 가야 맞지요. 여러분이 하나님이면 그런 사람 저 천국 보내주시겠어요? 제가 하나님이라도 천국 못 보내줄 것 같아요. 죄송하지만. 어떻게 하겠어요? 그런 사람 어떻게 천국을 보내주겠어요? 하나님께서 뭐 대충 뭐 협상하시고 대충 대충 하시는 분 같으면 보내주실 수 있, 있으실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대충이 없어요. 거기서는. 또 대충 하셔갖고는 되겠어요? 하나님 죄송한데 이 표현이 좀 불경한 표현 같지만 그래갖고 하나님 해잡수시겠어요? 이, 이 말만 아 이거 불쌍하니까 좀 봐줘야지 이렇게 하시면 그 많은 인구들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다 생각을 하시고 감당을 하시겠어요? 냉정하실 거라고 봅니다. 저는. 어떤 면에서는 한도 끝도 없이 칠십 번씩 일곱 번, 일흔 번이라도 예? 용서하라고 하신 것. 그 한도 끝도 없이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품어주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어떤 면에서는 정말로 단호하시다는 걸 제가 경험하거든요. 체험하거든요. 여러분한테 증언해드리거든요. 무슨 소리냐? 천국 가냐 지옥 가냐 구원받냐 구원 못 받냐는 하나님께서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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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도 없는 기가 막힌 날, 날선 검처럼 자르시고 좌우를 끊으신다는 것을 제가 잘 압니다.
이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도 심각하게 받아들이시고 심각하게 생각하실 것을 정말로 권해드립니다. 우리가 거듭난 이후에도 계속해서 많은 유혹을 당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결정할 권리를 자기한테 줬단 말이죠. 자유의지를 우리한테 줬거든요. 그러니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를 계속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로봇을 만드시는, 사람을 로봇으로 만드신 게 아니에요. 자유의지를 줘서 자유의지에 자기의지를 들여서 하나님한테 오시기를, 하나님께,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시기에, 하시기에, 하시기를 원하셔서 그렇게 창조하신 거예요. 근데 창조받은 피조물인 우리는 하나님 뜻과 무관하게 살면서 지는 하나님 뜻대로 잘 산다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요. 자기한테 자기를 스스로 속여가면서 나만한 신앙이 어디 있어 해가면서 자기를 속여가며 지금 살아가고 있는, 있는 것이 현재 현실이라고 봐야 됩니다. 자신의 어리석음이나 혹 자신의 편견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영과 그 직관에 정당한 자리를 내어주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의 편과 편견, 자신의 어리석음, 어리석다고 생각하간디요. 나만큼 똑똑한 사람이 어디 있냐고 해가면서 살지요. 하나님께서는 이 영만을 자기가 사랑, 사람과 연결을 나눌 수 있는 유일한 장소로 인정하십니다. 그러나 성도는 아직도 자기의 이성과 감정을 따라 행합니다. 이 사람은 또 말씀드리듯이 죽을 사람이에요. 죽을 길로 가고 있으니까. 죽을 길로 가는데 안 죽을 수가 있나요? 그러면 이 방송이 뭐냐? 너 그럼 뭐하러 이 방송에? 이 방송이 그 방송이에요. 죽을 길로 가는 여러분 정신 차려서 살 길로 돌이키십시오. 이거 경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경고하는 입장이니까 여러분들 듣기 싫은 소리를 많이 하지요. 지옥 간다. 그렇게 살아갖고는 무효다. 하나님과 관계 전혀 없는 삶이다. 그럼 백 퍼센트 지옥 갑니다. 응? 뭐 연옥 있는 게 아닙니다. 지옥 아니면 천국입니다. 중간 단계는 없습니다. 막 그냥 여러분들 다른 목사, 목사님들도 그렇게 단언해서 말 못하는데 저는 막 단언해서 말씀드리잖아요. 왜냐? 제가 성향이 그래요. 그럴 겁니다. 그렇던가요? 뭐 이런 표현을 저는 싫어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방송 하라고 하시는지도 몰라요. 여러분들 듣기는 굉장히 참 부담스럽고 힘드시겠지만 어설픈 단어 쓰지 마라 이런 뜻도 계신지 몰라. 왜냐? 그러니까 저 같은 성향이 있는 사람을 이 방송 하라고 시키셨겠지. 이런 방송이 없더라고요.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성령님과 교통하기 하면 성령님과 교통한다는 단어를 쓰는 설교 자체가 거의 없어요.
보통 단어 몇 자만 치면 막 쫙 달라붙는데 이건 달라붙질 않더라고요. 성령님과 교통하기는요, 제목을 쓰는 사람은 저 하나밖에 없어요. 유튜브에서. 감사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안타깝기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성령님과 교통하기를 중요시하는 사람이 없는가? 있을 텐데 왜 이런 방송을 안 하실까? 이런 생각을 지금도 해요. 지금도 이 방송 여러분이랑 하면서도 지금도 생각하면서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내 마음에 안 듣는 소리, 듣기 싫은 소리 한다 해서 끄고 싶으면 끄시면 할 수 없어요. 그것도. 그것도 여러분 그건 자유의지니까. 끄시는 순간 여러분들은 한번 계기를, 기회를 잃으시는 거예요. 들을 때 바짝 일어나서 정신 차려서 돌이키시는 계기를 삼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야 저도 이 방송 하는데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건지는 도구가 되었으면 좋겠, 좋겠다는 생각을 왜 안 하겠습니까? 많은 사람이 와서 이 방송 보는 것, 저도 많은 사람이 와서 보면 마음이 좋아요. 이제 뭐 보니까 한 칠천여 명, 뭐 칠천 명 넘는지 그렇게 왔다 갔다 와서 보시고 가시고, 어떤 때는 뭐 하루에 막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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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시간씩 막 이렇게 저 보신 시간이 다 합계가 돼요. 이게 저, 저 유튜브에 들어가서 이제 제가 관리하니까 관리자가 볼 수 있는 내용을 보면 총 인원도 알 수 있고 어느 지역에서도 몇 프로가 와서 보고 뭐 이런 게 다 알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미국서도 오지, 일본서도 오지, 또 어디요? 캐나다도 요새는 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호주, 오스트레일리아도 오지, 이 남미에서도 오시더니 요새는 남미 분은 안 오던, 잘 안 오는데, 그런, 그런, 이게 지금 어찌됐든지 간에 전 세상을 향해서, 전 세계를 향해서 어쨌든 제가 원하든 원치 않든 유튜브에 올려놓으면 전 세계의 한국말을 듣고 아는 사람한테는 다 지금 얘기한다 하는 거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하나님 한국말을 알 수 있는 사람은 다 들을 수 있는 계기가, 기회가, 기회를 주어주고 있는 거예요. 그만하면 뭐 저 같은 죄인이, 저 같은 엉터리가 정말로 정말로 황송하지요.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큰 일을 맡겨주셨는데. 그런데 그냥 제가 컴퓨터를 잘못하고 막 이사 오고 어쩌다 보면 막 며칠씩 빠뜨린 적이 있었습니다. 이 방송을 통해 여러분한테 회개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나님한테도 죄송하고요. 성실하고 충실하게 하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이게 막 저 동영상을 이제 저 컴퓨터가 말을 안 들어가지고 싹 밀었더니 D 드라이브에 놓으면은 하나도 안 지워진다고 그래서 D 드라이브다 다 옮겨놓고 밀었더니 다 날라갔어요. 날라갔으니 뭐 동영상이 싹 없어졌으니 어떡하겠어요. 새로 촬영했지 뭐 새로 촬영하려니 뭐 옛날 거 다 잊어먹어서 또 다시 찾아가지고 뭐 하지 뭐 이러다 보니까 이틀씩인가 뭐 이렇게 뭐 빠뜨린 적이 있어요.
그, 그 다음에부터는 이제는 D드라이브다 넣어도 다 지워진다는 걸 알았지요. 그것도 똑같이 성령님과 경험하듯이 체험해서 알게 됐지요. 이제는 다른 외부 유에스비에다 담, 담아놓고 이제 해서 이제는 뭐 혹시 미, 뭐 이거 뭐 컴퓨터를 미, 새로 다 리포, 포맷 할 때, 다시 할 때 이제는 방송 못하고 이러는 일은 이제 좀 이제 뭐 그렇다고 사람이 어떻게 완전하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완전히는 말할 수 없지만 어쨌든 훨씬 더 많이 준비가 돼 있어요. 감사하지요. 뭐 그것도 경험하며 체험하며 그만큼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기를 간절히 권해드리고 부탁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